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제가 사용할 실은 케이크 실이에요. 배색하기 귀찮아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 있는 실이랑요. 제가 사용할 코바늘은 코바늘 8호입니다. 저는 사슬뜨기를 잡아주었는데요. 개수는 세지 않았고 14의 배수로 1, 2, 3, 4, 5, 6, 7, 8, 9, 10 이러면서 14, 14, 14 이렇게 세어서 사슬뜨기를 만들어서 몇 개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폭이 약 한 180에서 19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담요는요, 굉장히 여러 가지 기법으로 되게 다양하게 있고 또 굉장히 보편적이에요. 좀 쉽게 쉽게 제가 조금 제 스타일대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14의 배수로 사슬뜨기를 잡아주시고요. 이때 여러분들이 뜨는 힘에 따라서 이게 사슬뜨기 사이즈나 뭐 그런 게 다 틀릴 거예요. 저는 실보다 조금 두꺼운 바늘을 쓰는 이유가 저는 굉장히 탄탄하게 뜨는 편이라서 조금 부드럽게 덮을 수 있는 부드러운 촉감을 원해서 바늘을 일부러 헐렁헐렁 큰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맞춰서 바늘을 써보세요. 자, 이렇게 사슬뜨기를 14의 배수로 잡아주시고 맨 마지막 사슬뜨기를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주시고 사슬뜨기 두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원래 정석은 사슬뜨기 3개인 거 아시죠? 원래는 3개인데 전 2개만 해요. 손톱으로 찝어놓은 사슬뜨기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해주세요. 한길 긴뜨기. 자, 이렇게 손톱으로 찝어놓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셨나요? 그러면 한 코에 한 번씩 한길 긴뜨기를 3번 해줄게요. 1, 2, 3. 한 코에 한 번씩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3번 해주셨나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다시 3번을 해줄 건데요. 이 3번은 조금 달라요. 반만 빼는 거. 그 다음 사슬뜨기 코에 들어가서 반만 빼주고 하나. 그 다음 사슬뜨기 들어가서 앞에 거 2개만 빼주고 둘. 다시 감아서 세 번째 코 들어갑니다. 감아서 나와서 앞에 거 2개만 빼고 3. 총 4개가 걸렸으면 동시에 당겨주세요. 이렇게. 혹시 영상 이해가 안 가거나 어려우시면 다시 영상을 돌려봐 주세요. 방금 한 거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이 다음 사슬뜨기 코 들어가서 앞에 거 반만 빼주고 2개만. 하나, 2개만 빼는 거, 둘, 이렇게 셋. 총 4개가 걸려있을 때 동시에 당기면 되죠. 그럼 살짝 꼬부라진 모양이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 칸에 한 번씩 한길긴뜨기 할게요. 그 다음 칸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둘, 둘, 그 다음에 그 다음 칸 셋. 세 번을 해줬죠? 그러면 다시 3, 3을 두 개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이번에는 아까 여기서 했던 것과 반대로 한 코에 세 개를 넣어 줄 거예요. 한 코에, 같은 코에 하나, 둘, 같은 코에 셋. 한 코에 세 개를 넣어 주셨죠? 그러면 그 옆에 코에, 그 바로 옆에 코, 다시 이 옆에 코에도 세 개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셋. 자, 이렇게 되셨나요? 그러면 모양이 살짝 물결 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하냐? 다시 3이에요. 제가 여러 가지를 많이 연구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하나, 둘, 셋. 세 개를 했으니까 이렇게 볼까요? 뜨는 방향대로 보면 여기 올라가 있죠. 뽕긋 올라가 있으니까 지금은 내려줄 차례예요. 내려줄 차례에서는 앞에 거 두 개, 그 앞에 칸에서 두 개, 그 앞에 칸에서 두 개 빼서 총 4코가 걸리면 쭈루룩 당겨주고 다시 세 번 또 반복합니다. 그 옆에 코부터, 여기 옆에 코부터예요. 조금 빨리 해보자면 앞에 거 두 개, 그 다음 코에 들어가서 앞에 거 두 개, 그 다음 코 들어가서 앞에 거 두 개, 총 3개를 만들어 주시고 총 3번을 반복한 다음에 쭈루룩 당겨주시면 또 아래로 쇽 내려갔어요. 살짝 모양을 볼까요? 이렇게 물결 치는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근데 제 거는 담요가 커서 이 물결을 조금 많이 하고 싶었는데 이 사이사이의 숫자 간격을 조금 맞추는 건 설명드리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저는 3, 3, 3, 3, 3, 3 하는 그런 쉬운 기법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일반적인 방법과 이렇게 도안과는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자, 그러면 반복입니다. 또 3이죠. 하나, 한 칸씩 건너가는 거예요. 위로 가건 아래로 가건 한번 꼬부리고 나면 중간에 3개씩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세 개를 하고 뭐 할 차례인지 까먹었다 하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면 여기 아래에 좀 내려가 있네. 이제 올릴 차례구나. 올릴 차례에서는 위가 이렇게 부채꼴 모양처럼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오려면 한 코에 세 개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내가 해왔던 무늬를 보고서 이제 한 코에 세 개를 넣어야겠다 해서 세 개를 한 코에 넣어주고 그 옆에 코 마찬가지로 한 코에 세 개를 넣어줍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한번 꼬부리고 나서는 또 그냥 쭉쭉쭉 한 코에 한 번씩 한길긴뜨기 해주는 거죠. 이렇게 쭈르륵 한 바퀴, 아, 한 바퀴가 아니고 한 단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떠주셨으면 이렇게 세 개씩 모아뜨는 아래로 움푹한 모양에서 거의 끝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끝내는 방법, 한 단을 끝내는 방법은 무조건 이 무늬로 끝나기 때문에 앞에 했던 것처럼 하나, 둘, 둘, 셋 했던 것처럼 똑같이 셋으로 끝나고요. 마지막에 한 코가 남을 거예요, 아마. 그쵸? 한 코가 남아요. 만약에 코수가 조금 안 맞거나 어긋나시는 분들은 다시 뜨시거나 아니면 그냥 막 우겨 넣으시면 돼요. 자, 마지막 한 코에는 역시나 했던 것처럼 한 코에 세 개를 넣어줄 거예요. 한 코에 세 개를 넣어서 마무리를 하는 이유는 우리 아까 맨 처음에 사슬뜨기 두 개 하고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넣었었죠? 그거랑 대칭을 이루기 위해서 똑같은 거 세 개를 한 코에 넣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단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과 끝은 동일하고요. 중간도 동일해요. 이제 여러분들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이 패턴만 외우시면 돼요. 저는 사슬뜨기를 하나, 두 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정석은 세 개예요. 사슬뜨기 두 개를 하고 뒤로 돌려서 첫 번째 코 부분에 아까 맨 처음 했던 것과 똑같이 맨 첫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같은 코에 두 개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고 우리 아까 맨 처음에 1, 2, 3 했었죠? 그 이후로 한 코에 한 번씩 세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세 번 가고 이렇게 볼까요? 내가 떠야 할 방향을 이제 봅시다. 아래로 내려가 있어요. 아래로 내려가면 모아뜨기를 두 번 했었잖아요. 모아뜨는 거를. 자, 그 다음 코에 이렇게 보시고 다음 코 들어갈 자리에 하나, 앞에 거 두 개 빼고 둘, 두 개 빼고 셋, 셋, 세 개를 동시에 당겨주세요. 마찬가지로 이 코도 그 다음 코, 여기 코죠. 하나, 같은 코에, 아니 그 옆에 코에 둘, 셋. 이렇게 모아서 네 코가 됐을 때 쭉 모아주세요. 뜰 모양을 보면 위로 올라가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 거는 한 코에 다 넣는 거죠. 근데 코수를 보기가 어려워요. 그쵸? 이거는 333입니다. 하나, 둘, 셋. 한 코에 한 번씩 세 번 해주신 후에 그 다음 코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요. 또 그 옆에 코, 그 옆에 코에도 한 코에 세 개였죠. 반복이에요. 하나, 둘, 같은 코에 셋. 그 다음에는 또 3이죠. 대신에 한번 무늬를 냈으니까, 한번 꼬부렸으니까 일자로 3. 하나, 진출, 둘, 셋. 진출하고 뜰 모양 보니까 또 모아 떠야 되는 모양이에요. 이때 모양이 조금 덜 아래로 내려가 보이시고 약간 좀 평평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처음에만 좀, 초반에만 좀 그래요. 세 개를 1, 2, 3을 했기 때문에 1, 2, 3이에요. 막 이렇게 보면서 막 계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숫자 3만 기억하시고 숫자만 세고 떠도 틀리지 않아요. 도안 없이 외워서 뜨기 너무 편한 그런 블랭킷이죠. 자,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 그리고 또 우리 뜨동이들 따라하려면 쉬운 게 최고입니다. 쉽고 심플하고 예쁜 걸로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반복하시면서요, 여러분 원하시는 만큼 올라가면 되고, 원래 여기를 5로 할까 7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저는 생일이 3월 3일이기 때문에 삼삼한 걸로다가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조금 짜잘짜잘한 물결이지만 이것도 이쁠 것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시작하거나 끝나는 거 부분은 반복이고요. 중간도 반복이에요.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을 계속 돌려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끝부분을 뜨실 때 주의사항은요. 둘, 셋. 이렇게 3을 끝부분에 한 코에 한 번씩 떠주면 그 다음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 보여요. 그쵸? 코가 없어 보이죠? 사슬뜨기를 두 개만 하셨으면 이렇게 보이실 텐데요. 사슬뜨기를 세 개를 하셨으면 여기 사슬뜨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두 개라서 잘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쯤에 끝에 없어 보이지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끝에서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사슬뜨기를 두 개밖에 안 하기 때문에 코가 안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슬뜨기 세 개를 하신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두 개를 하신 분들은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잘 찾아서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원하시는 만큼 그냥 뜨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원하는 만큼 떠주셨으면요. 줄이고 하나, 둘, 셋 해주시고요. 끝날 때 맨 마지막, 아예 그냥 이 담요를 마무리 하실 때는 맨 마지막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만 해주세요. 하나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이게 세 개로 뜨게 되면, 세 개로 뜨면 끝이 이렇게 뾰족 튀어나와요. 이 뾰족 튀어나온 거를 앞에 무늬를 하면서 가지고 당겨 가기 때문에 일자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더 이상 당겨 가지고 가지 않을 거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나로 원하시는 만큼 뜨신 후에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예쁜 파도무늬 담요가 완성됐어요.